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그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라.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 이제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이에게도 도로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는 들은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예, 평안한 주 예, 보내셨나요? 어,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예, 오십 일 작정 기도가 예, 이번 주 예, 지난 이번 주 주일부터죠. 주일부터 예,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시간을 통하여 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또 믿음으로 또 간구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변화산 사건 이후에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에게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중 앞부분에 나타난 한 사람의 귀신 들린 외아들을 고쳐주시는 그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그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훈련시키고 계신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변화산 사건 이후에 산에서 내려오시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 예, 간구합니다. 우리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라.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아멘. 예수님 앞에 나온 그 사람의 외아들은 귀신이 들려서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며 귀신에게 통제를 받으며 고통 가운데에 있는 상태였습니다. 지금은 잠시 귀신이 떠나 있는 상황이지만 언제든 귀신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앞으로 나오라 할 때에 귀신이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께 찾아와 아들을 돌보고 귀신을 내쫓아 달라 이렇게 간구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미 이 귀신을 쫓아달라고, 쫓아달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미 요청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외아들에게 들려있는 귀신을 내쫓지 못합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는 것을 기다렸다가 내려오자마자 다짜고짜 예수님을 붙들고 자신의 아들로부터 귀신을 내쫓아달라 이렇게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요청에 예수님께서는 응답하시고 또 귀신을 내쫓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외아들에게 들려져, 들려있는 그 귀신을 내쫓는 사건에는 예, 크게는 두 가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능력을 지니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사십삼 절 말씀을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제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예. 사십삼 절 말씀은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시고 이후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예, 보였던 그런 반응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귀신을 내쫓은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위엄이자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위엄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와 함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근본 본체로서 자신이 더러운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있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속에는 한 가지 의미가 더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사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아멘. 사십일 절 말씀은 귀신을 내쫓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 꾸짖으며 하시는 말씀입니다. 귀신을 내쫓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은 귀신을 내쫓는 이 일은 예수님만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 또한 할 수 있는데 제자들이 지금 그 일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꾸짖으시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구 장 일 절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그리고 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능력과 권위를 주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전도여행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그 능력과 권위를 사용하여 복음을 전하고 또 병을 고쳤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그 권위와 능력을 사용하여 귀신을 제어하고 또 병을 고칠 수 있는 그 능력이 자신들에게 있음을 이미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이 귀신을 쫓는 그 능력과 권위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때는 됐는데 지금은 되지 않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을 책망하면서 이것이 믿음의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다는 것은 제자들 스스로가 능력이 있는 자가 돼서 자신의 힘으로 그 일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위임받은 이 능력과 권세는 믿음이 동반되어야지만 이 일들을 행할 수 있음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제자들의 능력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권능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을 때만 이 능력이 발휘됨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께서 이미 주신 능력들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행전 말씀 가운데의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치는 일을 하고 있지 않지만 담대하게 예수님 없이 복음을 선포하고 놀라운 치유의 이적도 보여줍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사도행전 삼 장 말씀 속에서 성전 미문에 앉아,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때 그 사람에게 선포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해서 평생 동안 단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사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자신이 가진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일으켜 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 이렇게 질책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재 때에 제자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그 제자들을 지금 훈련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사십일 절 자신이 얼마나 제자들과 함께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한 사십사 절 말씀에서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부재를 준비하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의 믿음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에 필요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제자들의 믿음이 더욱 필요할 때는 바로 예수님께서 떠나신 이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하늘에 오르신 이후에 이제 진짜 제자들에게 남겨진 진검승부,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상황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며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를 위해 오직 믿음만이 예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발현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이 훈련을 지금 제자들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며 살아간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야말로 하나님 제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행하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오십 일 작정 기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결단케 하여 주시고 이 일들을 진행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작정 기도 기간을 통해서 우리는 함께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열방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기도 운동에 동참하면서 복음에 가장 소외되어 있는 무슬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일 주간 무슬림을 위해서 기도하니 어떠십니까? 생소한 나라, 또 생소한 민족, 생소한 용어들로 힘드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함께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이 복음을 들어야 하는 그 대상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반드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기도 제목 속에 나오는 그 사연들과 간증들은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신 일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제목 속에 담겨져 있는 일들과 그보다 더 큰 일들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더 많은 무슬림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일들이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 특별히 다른 종교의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사랑을 베푸시고 그들의 마음을 앞으로 여실 것이고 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셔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믿고 어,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오십 일 작정 기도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들의 제목들이 하나님 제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간구하며 믿음의 삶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